이거 어떻게 해? 그랬더니 응? 그러고 공 던지고 <laughs> 대환장 파티였죠. 저는 공 바꿔치죠 계속. 한 명은 언덕 치죠. 한 명은 뭐 야 여기가 니네 집 안방이야? 끝났습니다. 잘못했습니다. <laughs> 다시는 안 그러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냥 말뚝 보고 쳤습니다. 이제 비행기 이제 딱 타기 직전에 이제 신발을 벗으려고 했는데 야 진짜 벗으려고 그래. 신어 신어. 이렇게 지금 썰을 풀다 보니까 결국 무지에서 생긴 일까지 왔어요. <laughs> 발리에서 생긴 일 아니고요. 아 노잼. 후이 후이. 이제 무지에서 생긴 일 베스트 top 5를 가져와 봤습니다. 두둥. 일단 5등. 제가 첫 중고연맹 시합을 나갔어요. 여기가 군산이었어요. 군산. 첫 중고연맹 시합을 나가서 제 경기도 대회는 다 오비밖에 없었어요. 용인 하나프라자 CC는 해저드가 없어요. 그냥 다 오비예요. 그래서 그냥 다시 치면 되거든요. 근데 해저드에 빠진 거예요. 제가 이제 중고연맹 시합 나가서. 근데 이제 제가 이제 많이 쳤죠. 근데 그때 전국 대회를 처음 나갔는데 그때 87개를 쳤는데 전 나름 잘 쳤다 생각했거든요. 근데 이제 그때 친구들이 되게 잘 치는 친구들이었어요. 근데 이제 물에 빠졌으니까 얘들아 이거 어떻게 해? 그랬더니 니 알아서 놓고 쳐. 그래가지고 응? 그러고 공 던지고 <laughs> 그렇게 던져놓고 쳤어요. 아무도 컴플레인 안 걸더라고요. 근데 정말 이건 큰일 나요, 큰일. 원래 그때 당시에는 어깨 높이에서 이렇게 공을 떨어뜨려서 드롭을 했었는데 그걸 안 하고 제가 공을 던져서 놓고 쳤습니다.
지금은 그러면 바뀌었나요?
아, 지금은 어깨 높이가 아니고 무릎 높이에요. 근데 무릎을 구부려서 하는 것보다 그냥 무릎 높이에서 현재는 지금 룰이 바뀌어서 무릎 높이에서 떨어뜨려서 드롭을 한답니다. 던지시면 안 돼요, 여러분. 드롭. 무릎 높이, 지금은 드롭, 무릎 높이 드롭 기억하시고요. 그리고 4등, 4위, 타이틀리스트. 이거는 제 첫 시합, 아예 첫 시합. 경기도 대회를 나갔을 때 공을 선물을 받았어요. 첫 대회를 나간다고. 타이틀리스트 V1이랑 V1X. 근데 V1은 숫자가 깜장색이고요. V1X는 빨간색이에요. 3piece, 4piece. 엄연히 다릅니다. V1이 3piece, V1X가 4piece. 빨간 숫자, 까만 숫자, 빨간 숫자. 근데 제가 이제 그걸 다 들고 나온 거예요, 그냥. 근데 이제 첫 대회 때 오비를 신나게 냈죠. 근데 뭔가 그 기분이란 게 있잖아요. 첫 홀에 딱 오케이, 까만 숫자 V1 딱 치고 2번 홀에 오케이, 빨간 숫자 V1X 딱 치고 아무도 말리지 않았습니다. 그때 나갔던 친구들 4명이 3명이 첫 시합이었고요. 한 분만 좀 치셨던 분이었습니다. 3분이 첫 시합이었어요. 근데 그 셋 중에 한 명은 지금 1부에 있고요. <laughs> 한 명은 쌤이고요. 한 명은 저고요. 이 한 명 기억이 안 나요. 네. 아무튼 이제 뭐 이제 대환장 파티였어요. 한 명은 한 홀에서 막 20몇 개 치고 <laughs> 어떤 애는 언덕에서 이게 막 헛스윙만 계속 치는 거예요. 근데 이게 치려고 쳤는데 헛스윙이 돼도 한타거든요. 그래서 뭐 대환장 파티였죠. 저는 공 바꿔치죠 계속. 한 명은 언덕 치죠. 한 명은 뭐 볼 보세요.
탕, 볼 보세요. 탕, 볼 보세요. <laughs> 오비를 하늘에서 몇 개 됐어요. 그래가지고 20개, 그 친구 23개 쳤을 거예요. 그 홀에서만. <laughs> 그렇게 이제 첫 대회 때 그렇게 웃긴 사건이 있었고요. 정말 무지에서 생긴 일. <laughs> 그리고 이제 3등. 제가 이제 프로턴을 하고, 제가 상반기, 제가 시드전이란 걸 처음 봤어요. 그러니까 그때는 3부 투어, 2부 투어, 저희는 투어마다도 다 시드전을 보는데, 이제 3부 투어 상반기 4월 달에 전멸, 6월 달에 전멸, 3월 달에 봤던 세미테스트도 전멸했었고요. 그렇게 상반기를 말아 먹었었습니다. 그러고 나서 7월 달 3부 투어 시드전에 붙어서 3부 투어를 뛰면서 세미 프로를 획득했고요. 그리고 그 다음 바로 2부 투어에 가서 2부 투어 시드권을 획득해서 PGA를 땄어요. 근데 이제 2부 투어 대회를 나갔을 때 일인데 제가 진짜 너무 몰랐던 거예요. 저는 그리고 추리닝을 좋아하고 MLB 모자를 좋아했습니다. <laughs> 그랬던 귀여운 아이였어요. 이제 예선 통과하고였나? 그리고 이제 추리닝으로 갈아입고, 전 골프옷이 싫었거든요, 그때는. 이제 추리닝 입고 그린을 갔는데 사람들이 다 쳐다보는 거죠. 그 MLB 모자도 그냥 모자가 아니라 그 귀 달린 거 있잖아요. <laughs> 그거에다가 뭐 추리닝 약간 힙합퍼처럼 이렇게 입고 가가지고 이제 퍼팅 그린 연습한다고 딱 가가지고 이제 퍼터 하다가 엄마한테 심지어 전화까지 왔어요. 그래서 전화 받으면 안 되거든요, 저희. 절대 안 돼요. 그 진짜. 매너 꽝! 아무튼 저희는 벌금도 내요. 그래서 전화 받으면. 근데 이제 몰랐어요. 엄마 전화, 엄마, 나 퍼팅 연습 중이야. 근데 어떤 선배가 오셔가지고, 야, 여기가 니네 집 안방이야? 야, 여기가 니네 집 안방이야? 가 첫 마디였습니다. <laughs> 제가 추리닝을 입었고 귀여운 MLB 모자를 썼고요. 심지어 엄마랑 통화했습니다. <laughs> 와, 지금 생각해보면 정말 개념이 밥을 말아 먹다 못해. 네, 그냥 개념을 밥 말아 먹은 아이였죠. 근데 정말 몰라서 그랬습니다. <laughs> 알려주시지. 아무튼 혼났습니다. 저 살면서 골프 선배한테 딱 한 번 혼났는데 혼났습니다. 잘못했습니다. <laughs> 다시는 안 그러겠습니다. 이제 알았습니다. 이젠 제가 혼내요. <laughs> 아무튼 뭐 그런 사건이 있었어요. 그리고 이제 무지했던 사건 2등. 이제 프로턴 하고 나서, 근데 이제 중고연맹 시합 때는 yardage book은 아예 안 썼고요. 그 뭐 골프장에서 파는 무슨 코스 북 같은 거는 샀었어요. 엄마가 사라 그래가지고. 근데 뭐 그것도 뭐 잘 보지도 못해가지고 그냥 뭐 뒷주머니에 꽂고만 있었죠. 폼 그냥 장식용. 그리고 이제 3부 투어 이제 고3 때 뛰면서 yardage book을 이제 사가지고 봤죠. 근데 저희 투어에서는 그 yardage book이 엣지까지 거리예요. 핀까지 거리가 아니고. 왜냐면 핀이 홀마다 다 바뀌고 앞일 때 엣지에서부터 뭐 7m, 엣지에서부터 백핀이면 뭐 30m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핀 위치가 다 다른데, 제가 그 핀 위치 종이를 아예 저는 그게 있는지도 몰랐어요. 그냥 yardage book 하나만 갖고 시합을 나간 거죠. 거리가 맞겠냐고요. 다 짧죠. <laughs> 엣지까지 거리인데 어떻게 핀까지 가요. 그래서 저는 그냥 말뚝 보고 쳤습니다. 그때도 장식이었어요. <laughs> Yardage book이. Yardage book 볼 방법을 몰라가지고 저는 yardage book 보는 방법을 고3 완전 하반기쯤에 알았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제가 눈 거리가 조금 그래도 조금은 있는 게 그때 제가 말뚝 보고 쳐서이지 않을까.
그래서 백날 이렇게 부신일 찍고 이러는 사람들은 눈거리가 별로 없거든요. 이거에 의존해도 좋지만 이건 시합 때 못 갖고 다니니까 눈 거리를 익히는 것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아무튼 야드지 못 보는 방법도 몰랐어요. 저는. 프로 턴 하고 나서 알았죠. 프로턴 하고 나서 조금 더 있다 알았던. 와, 그리고 이제 무지에서 생긴 일 1등. 제가 첫 전지훈련을 갔을 때였는데 팀 오빠가 저한테 이제 해외 나갈 때는 비행기 탈 때 신발을 <laughs> 벗으라고 <laughs> 신발을 벗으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신발을 왜 벗어요? 나 제주도도 갔다 왔는데 비행기 탈 때 신발 안 벗더만. 그때 해외는 다르다고. 신발 벗어야 된다고. 그때가 중3이었나? 네. 그래서 이제 비행기 이제 딱 타기 직전에 이제 신발을 벗으려고 했는데 오빠가 <laughs> 야, 진짜 벗으려고 그래. 신어 신어 이러더라고요. <laughs> 근데 진짜 신발을 벗을 뻔한 거예요, 저는. 정말 민망한 상황이 연출될 뻔했습니다. 그렇게 저는 진짜 비행기 해외 나갈 때 신발을 벗고 타야 되는 줄 알았어요. 그래서 네, 저는 그런 것도 몰랐고, 그때 공항에서 김태희 씨랑 송승헌 씨 드라마 촬영하고 있었는데 진짜 이쁘시더라고요. 전 진짜 무지에서 생긴 일도 이렇게 베스트 top 5까지. 솔직히 한 3개는 있을까 했는데 5개 더 있을 수도 있어요, 사실. 근데 저는 진짜 골프를 너무 몰랐던 것 같아요. 정말 동네에서 쳤고. 그래서 저는 처음부터 체계적으로 배우라고 하고 싶어요, 주니어들한테. 정말 룰도 배우고 연습 과정이나 골프에 대한 자세 이런 게 더 중요하다 생각해요. 뭐 스킬도 중요하겠지만 골프에 임하는 자세가 정말 더 중요하다 생각합니다. 연습 8시간 했어요 보다는 내가 정말 집중해서 나 이거 터치 연습 뭐 5시간 했어. 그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연습 시간은 어느 정도 처음엔 비례하겠지만 질이 더 중요한 것 같습니다. 양보단 질. 많이 또 쳐야겠지만 질 좋게 많이 연습하면 좋겠지만 질 좋게 집중해서, 네, 저는 그게 최고인 것 같습니다. 아무튼 무지에서 생긴 일까지 이렇게 에피소드를 다 풀어봤는데요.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여러분? 또 재밌는 에피소드 많이 가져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여러분. 헛, 헛. 여러분, 그럼 모두들 굿바이. 바이바이. 안녕.